나 과고 나온 남자야. 또 올 수 있어? 난 좋아해. 나는.
진호 진호 진호.
최영배랑 집안 사람인 거 알고 있었어? 이봐라. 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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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 동기역이 좋아. 난 내가 타짜고 타짜하고 나야고 해서 전학온 이진호야. 반갑다. 오랜만이지.
아니 아니 근데 타짜로 나온 거면 아니 타짜에 나오는 뭐 조승우 형이나 김혜수 누나랑 나와야지 왜 진호 네가 나온 거야?
굳이 굳이 진호 형 이유가 있어?
나 무시해?
어? 무시하는 건 아니고.
나 과고 나온 남자야. 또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야, 이진호. 네가 과고 나왔다고?
과고가 뭐야 너?
과고.
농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내가 농고 나왔는데.
내가 알아. 내 공고 너 농고.
농고 나왔는데 졸업하고 바이오 과학고로 바뀌었어 이름이.
아, 학교가 본의 아니게 과학고가 됐네.
내가 어, 어 그것 때문에 내가 문제적 남자도 나갔어. 과학고 출신이라고.
진호는 호동이랑 인연이 있어?
아 있지. 나도 그때 스타킹 같이 응. 반 고정으로 나갔었거든. 녹화 끝나고 어. 이제 인사드리잖아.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강호동 선배님 대기실에 딱 똑똑똑 불이 꺼져 있어.
어, 어.
그리고 의자에 딱 이렇게 앉아있어. 고뇌하고 있어.
대부,
머리 이렇게 하고.
복귀, 복귀.
어. 선배님 수고하셨습니다. 누구? 저 후배 개그맨 이진호라고 합니다. 어 그래. 쳐다보지도 않아. 오늘 많이 배웠대 이랬는데 나 그날 멘트 하나도 안 했거든.
진짜 real real real.
와.
호동아.
아,
호동아. 호동아 이게 이게 그때 알지? 우리 사이에 유행어였어.
그래서 나는 그 어린 나이에 나는 내가 오늘 잘하는 줄 알았어.
이게 유행어였어.
그날 진호가 그 빠져주는 그런 타이밍을 굉장히 배우는 거야 내가. 아,
진짜. 후배한테 잠깐만.
진짜 형, 내 거 마이크도 꺼져 있었어.
멘트, 멘트를 안 하니까.
아니 쉬는 시간에 저 배터리 갈게요. 배터리 갈고 갈게요. 내 거는 한 번도 안 그냥 계속
그래.
막 열두 시간 찍는데도
그냥 말을 안 하니까 빼고.
어, 많이 배웠대. 항상 많이 배웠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야, 한수 배웠대. 나 니들 때문에 성장한대. 이런 뭔 소리야.
우리 말을 안 하니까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뭐라는 거야? 이거 우리는 막 그랬지 그때. 야. 방송 철학이 절대 살을 붙이지 않는다. 살 붙일 바에는 방송을 안 하는 게 낫다라고.
아, 그치. 용진이는 딱 그거야.
살찌는 걸 안 좋아하나?
어, 어, 나 안 좋아해 진짜로.
그래서 사람, 사람 살찐 건 어떤 너?
사람 살찌는 거?
난 좋아해. 나는.
진호, 진호, 진호.
아니야.
야, 웅이 아버지 보는 것 같아, 웅이 아버지.
초반에 뭐 하는 게 없었거든 지금.
맥락 없는 게 너무 좋지 않니? 나는 진짜 진호가 저 배를 가지고 이걸 뜬다는 게 대단하다 봐.
와, 배가 아니라 소재지, 그치?
소재. 아이템이야.
우리한테 다 소재야.
역시 우리 어미새야.
아니 그러면 진짜 너희들끼리 생각할 때 니들 중에는 누가 제일 웃기다고 생각해? 우리 중에 가장 웃긴 사람. 하나, 둘, 셋!
오, 진호가 투표네.
왜냐면 난 진호의 이런 그 돌발적인 모습을 엄청 좋아해.
아,
아까 갑자기 그 배를 연다거나 어, 그런 거나 갑자기 진지한 얘기가 끝났는데 내밀을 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한다거나.
아, 그런 거는.
맞아 맞아 맞아.
어, 엉뚱함이 정말 재밌는 친구.
엉뚱한데 나는 그 엉뚱한 것보다 진호의 최고의 매력은 실패할 때 진호는 내가 관찰해본 결과 주눅이 안 들어.
안 들어. 주눅이 안 들어.
굉장히 장점이야.
맞아 맞아.
어, 진호한테 많이 배웠겠는데.
아니 그리고 항상 배운대.
얘들아 어때 재밌어?
어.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진호다! 진호가 왔다.
야, 아무리 코미디라도 맥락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내가 그래서 좋아해. 그래서 좋아해.
와, 무맥락.
무맥락.
코미디 자랑하면 비지가 있다.
야, 이렇게 맥락 없는 코미디 했다가 안 받아주는 사람이 화낸 적은 없었어?
아, 허참 아저씨.
아, 얼마 전에 허참 선배님.
허참 선생님한테 참 참 참 했다가
야, 왜 그래? 아무 맥락 없이.
어, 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플레이어.
왜냐면 선생님 진짜 예능을 많이 사랑해주셔.
근데 나중에 선생님도 포기하시더라고.
없었지?
진호 보면서 또 참참참 하니까 그만. 근데 진호는 한 번 꽂히면 계속해. 어, 그만.
어, 네.
저거 저기서 위험해. 어, 저기서 이걸
천재야. 천재야.
성공 안 할 것 같으니까.
어. 삼 라운드부터.
아는 팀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아, 이 형 진짜 장난
잠깐만요. 우리는 이거 이길 생각 없이 자꾸 꽁트 짜고 있어.
아니 둘이 먼저 해. 둘이 먼저 해.
둘이 뭘 짰어?
아, 내가 이렇게 돌 테니까 이 책상 갖다 놓는다고 이거 사래요, 이렇게.
야, 부럽다. 나는 이 장면이 오늘의 영상이야. 아, 너무 웃겼어.
개그맨들은 이게 있어, 항상.
아니 형님 이거 오늘 이거 큰 형님 이거 고희연 어? 이거 칠순 잔치신데 이 분위기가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진호야, 예, 너 분위기 한번 띄워봐라. 어? 너 임마 분위기 못 띄우면 너도 오늘 이승 뛰는 거야. 어? 삼승 가는 거야.
네, 제가 분위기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형님. 예.
아, 이승 삼승 좋아씨.
라임 좋아, 라임 좋아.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 아이 뭐 우리 진호가 또 분위기는 잘 띄웠지 옛날부터.
어디야? 집이야? 어, 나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아, 잠깐 볼라 했더니 아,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마! 형들한테 네가 자식이 싸가지 없게 그냥. 마마! 야 가사잖아 가사! 가사라니! 네 마음을 담아서 한 거 아니야?
아, 저거 진짜.
네가 쓴 거 아니야?
알았다. 야, 분위기 띄우는 게 뭔지 영진 네가 보여줘라.
이거 아주 저질이네, 저거.
어?
너 그러다 너 쥐도 새도 모르게
네가 왜 지금 멘트가 나와?
너 쥐도 새도 모르게 묻힌다고.
너 내 궁금해서 그러는데 최익현이 수사 마무리됐어?
어, 최익현 수사.
어? 너 최익현이 최영배랑 집안 사람인 거 알고 있었어? 이봐라. 무슨 수사를 하겠어?
야, 여기 아형 무슨데?
얘는 범죄와의 전쟁, 타짜, 해바라기, 신세계 이런 거를 몇십 번씩 보니까.
맞아. 다 외우고 있어. 근데 막상 코비 갈 때 대사를 못 외워.
왜 최익현 씨가 같은 집안이에요, 검사님?
너 최영배가 최익현 집안 사람인 거 알고 있었어? <laughs> 그런 정보력으로 무슨 수사를 하겠다고. 상식적으로 최영배랑 최익현이랑 집안 사람이라고 치자. 돈을 빌렸어도 같 집안 사람 최익현한테 빌려야지. 와, 반대 사람인 김판호한테 빌리냐 이거야. 누군 뭐 깡패 수사 안 해봤는 줄 알아.
다 외우고 있어 그냥.
와, 진짜. 맞아, 맞아. 얼마나 많이 봤길래 지금 대사 똑같이.
자, 아는 팀.
세, 익, 스,
세, 익, 스,
어.
아니래, 새 아니야.
아니래.
세익스피어 아니야.
문제 한 번만 더 읽어줘.
에이, 이거는 진짜 방송만.
선생님.
선생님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오케이, 정답.
정답 맞추면 셰익스피어랑 많이 다루니?
원래 셰야.
어금니가 없어서 그래, 어금니가.
그래, 어금니 많아서 그래.
그래서 된 거야.
야, 이 최영배 입장에서는 이거 진짜.
누군 섹스피어 안 만나본 줄 알아?
최영배 맞아?
너 최영배랑 섹스피어랑 집안 사람인 거 알고 있었어? 그러면서 무슨 문제를 낸다 그래.
알았어, 정답이야.
아, 원래 집안이었어요?
이만 원짜리야.
어.
이만 원?
어, 이만 원짜리.
아! 아!
야, 그 호동이 형 코 고는 거 아니야?
어? 코 고는 거는 다른 거지.
그건 하이톤인가?
고라니는
이거고.
아! 돈 줬어 이거? 너 이거 받아. 너
걔한테 돈, 돈 받아야 되겠는데.
사기당한 거 아니야?
너 이만 원 주고 사왔다고?
이거 판 사람한테 돈 받아야겠어.
내가 시골에 오래 살았는데 이거는 뭐 이게 재밌는 거 아닌데 그냥 고라니 어- 어떻게 우냐면 요 이렇게 이렇게.
야, 그거 너무 거짓말이야.
진짜라니까.
이거는 아니야.
이게 자, 이거 자료화면이 알려줄 거야 이거.
야, 우릴 바보로 알아. 야, 어떻게, 야, 어떻게 온다고?
요!
아니야. 이거 내가
어떻게 좋은 일 있나 보다.
쇼에 있어.
득템했나 봐, 고라니가.
이렇게 울어요 원래 고라니.
그러면 진호가 먼저 하자.
지금 하려고 했던 걸 다 수근이가 미리 시켰어 아까.
야, 아까 다 했대.
원래 매미는 이거는 제가 무료로 드릴 수도 있어요. 이거는. 매미가 원래 그렇게 우는 게 아니라 처음에 산에 여러 마리가 울어요. 그때 네. 소리가 맞아 맞아. 오. 이때 한 마리 잡을 때
어. 오, 진짜 스피어가 있는 것 같다. 스피어가 있는 것 같다.
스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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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피 놔주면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잘 팔릴 것 같은데?
흑인 가수 그래. 근데 형 보시죠. 따라하기 하시고 이것도 내가 후배한테 이만 원 주고 산 건데.
노래 진짜 잘하는 분. 알앤비에 한국말이 약간 서투셔서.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 너를 갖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너를 가.
아니 근데 이거는 후배한테 이만 원 주고 산 거 아니야?
어 맞아, 이만 원.
근데 이거 원래 그렉한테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왜 후배한테 사 이거?
거지.
자, 이거, 이거는 개인기가 아니라 어, 우리 <laughs> 코미디 회의하다가 문턱을 못 넘은 그 내용들이 있는데 그걸 몇 개 보여줄게 내가. 어. 이게 <clears throat> 우리 내용이 이제 어르신들 연기를 하면서 귀가 잘 안 들리는 에피소드를 하는.
예.
너 저기 아저씨가 저 코, 코미디 빅리그 출연하게 해줘?
예. 예.
너 개그맨 되고 싶어?
어, 개그맨 되고 싶어.
내가 코빅에 잘하는 피디 알거든? 응. 기다려봐. 어, 영식아, 너 코빅에 잘하는 피디 있다 그랬지? 너 코빅에 잘하는 피디 있다 그랬잖아. 코 밑에 잘 아문 피지가 있다.
야, 뭐, 코 밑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재밌는데
아니, 다른 거 있어. 시리즈 있어. 잠깐만. 이, 이, 이 구성 괜찮네. 어, 이거 다시 가자, 이걸로. 이걸로 가자.
잘 아문.
어. 아, 어, 이 구성 마음에 들어하네.
어. 그래서, 아니, 몇 개 더 있어.
몇 개 있어.
다, 다음은.
어.
너 변호사, 변호사 선임할 일 있으면 나한테 연락해.
아, 저
내 친구가 잘하는 변호사가 있어. 어, 영식아. 너 잘하는 변호사 있다 그랬지? 너 친구가 변호사 한다며? 변호사 진다고?
이거 구성.
이거.
야, 근데 왜 성공이 안 됐을까?
그리고 또 이거 하나, 하나 더 있어.
외제차.
이건 외제차인데. 어. 니네 태어나서 람보르기니 무르셀라 본 적 있어?
아, 못 봤죠.
람보르기니 무르셀라 못 봤지?
못 봤어요.
내 친구가 봤대. 어, 영식아. 너 람보르기니 무르셀라 본 적 있다 그랬지? 람보르기니 무르셀라 봤다 그랬잖아. 아, 남구로 여기 물 새는 거 봤다.
어디에 물 샌다고?
남구로.
남구로.